광숙의 오빠 한마디에 장모의 눈빛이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그런데 장모는 아직 광숙이 어떤 사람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죠. 오늘은 이 엘리베이터 안의 한순간으로 시작된 장모의 반대, 그리고 반대를 바꾸게 되는 의외의 장모 테스트와 그 안에 담긴 광숙의 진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날 동석은 호텔 로비에서 장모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장모와 함께 올라가려던 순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그 안에는 광숙이 먼저 타고 있었습니다. 환한 얼굴로 동석을 보며 해맑게 웃었죠. 광숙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두 눈 가득 반가움을 담고 있는 표정이었습니다. 동석은 광숙을 보는 순간 움찔했습니다. 광숙의 등장에 당황하며 동석은 눈짓으로 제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광숙은 소리는 내지 않고 입모양으로 오빠라고 했고 장모는 동석을 바라보았습니다. 동석의 표정은 굳은 표정이었고 장모가 엘리베이터에 먼저 오릅니다. 이때 광숙의 한마디, 오빠? 안 타요? 그 말에 동석의 얼굴은 큰일 났다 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결국 장모는 한서방 안 타나? 이렇게 한서방이라고 하며 선을 그었습니다. 동석이 타고 그 순간 공기는 얼어붙었죠. 광숙은 당황해하며 웃음기를 잃고 눈빛엔 불안이 맴돌았습니다. 광숙이 오빠라고 한 것은 동석이 전날 오빠라고 부르라고 해서 연습하고 부른다고 했던 것인데요. 하필 이럴 때 쓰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 타이밍에 오빠라니 동석은 멘붕에 빠졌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광숙, 장모, 동석은 묘한 긴장 속에 가볍게 숨을 고르고 있었죠. 문이 열리고 객실로 가면서 장모는 한서방 보기보다 나이브해라는 말에 동석은 당황하는 듯 했죠. 편히 쉬세요, 장모님. 장모는 고개를 끄덕이며 안으로 들어갑니다. 장모는 혼잣말로 사귀는 여자가 있었던 거야? 딸을 생각하니 동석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었고 자신에게까지 얘기하지 않은 것에 더욱 서운한 감정이 들었죠. 한편 광숙은 누군데 한서방이라고 하는 거지? 하면서 중년 여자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잠시 후 장모는 짐을 객실에 두고 호텔 라운지에 내려와 쉬고 있었습니다. 생각에 잠긴 그때 바로 뒤쪽에서 박상남이 하는 얘기가 들려와 귀가 멈춰졌죠. 한동석 씨랑 사귀는 그 여자 예전에 나랑 선본 여자잖아요. 장모의 눈빛이 잠시 흔들립니다. 혹시 아까 본 그 여자? 박상남으로 인해 장모의 오해는 깊어지게 됩니다. 장모는 동석을 부르고 자네 결혼까지 생각하는 건 아니지라고 했지만 동석은 아이들과 어제 상견례도 하고 다 좋아했습니다 라며 광숙 씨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봄이는 사실 처음 상견례에서 광숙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봄이가 소개했던 김자영 교수가 나타나 동석이 광숙을 여자친구라고 소개했더니 막걸리 배달하는 여자 아니냐며 깎아내렸죠. 그리고 화장실에서까지 통화를 하며 한동석이 미친 거 아니냐고 합니다. 막걸리 배달하는 여자랑 사귄다고 험담을 했고 봄이까지 흉을 보는데 이것을 봄이와 광숙이 모두 듣고 말았습니다. 광숙은 당당하게 막걸리 배달하는 사람 아니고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회장님은 지극히 정상인 분이고요. 봄이는 소개시켜줄 만하니까 소개해준 것 아니냐며 속 시원한 말에 봄이는 완전 걸크러쉬라며 광숙을 인정했다고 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가족끼리 서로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장모는 조용히 고개를 돌린 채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그리고 마침내 조용히 한마디를 던지죠. 나는 그냥 내 아내였던 우리 딸 생각이 나서. 동석은 그 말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멍하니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동석은 십오 년간을 죽은 아내만 생각하며 일 년에 한 번씩 꼭 납골당을 찾고 자신의 행복은 찾지 않고 살아왔죠. 이제야 좋은 사람을 만나서 살려고 하는데 장모가 나타나 반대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됩니다. 이제는 장모가 나서서 사위를 보내줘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날 저녁 동석은 광숙을 찾아오고 광숙은 조심스레 묻습니다. 아까 그분 누구예요? 동석은 잠시 머뭇거리다 작게 대답합니다. 장모님이에요. 광숙은 순간 얼굴이 굳으며 어떡해요? 제가 실수한 것 같은데. 동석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죠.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 사이 당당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는 돼야지. 광숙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다음날 장모는 결이와 봄이를 만나게 되고 아빠와 사귀는 사람의 얘기를 듣게 되죠. 예상과 달리 봄이는 광숙을 진심으로 받아들였고 장모는 직접 확인하고 싶어졌습니다. 이제는 장모까지 테스트를 받아야 하나 하겠지만 장모의 입장도 광숙이 어떤 사람인지 확인은 해보고 싶지 않을까요? 테스트는 어떤 테스트일지 모르겠지만 사람 자체를 알아보기 위한 테스트일 것 같고 그 테스트에서 광숙의 따뜻한 심성이 그대로 전해져서 자신의 딸과 성격은 다르지만 마치 자신의 딸과 비슷한 면을 발견하면서 장모까지 감동시키는 따뜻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대의 바람은 또 다른 곳에서도 불고 있습니다. 독고탁은 세리의 엄마 장미애의 과거를 강수를 만나지 않는 조건으로 덮어두기로 했습니다. 한편 범수는 독고탁을 찾아와 부탁을 하게 됩니다. 강수 문제가 터지면 세리에게까지 상처가 되는 것을 막으려 찾아간 것 같은데 독고탁은 네가 헛짓거리해서 우리 가족이 찢어지게 된 거라며 자신의 가정 문제를 범수 탓으로 돌리며 분노를 합니다. 독고탁과 강수를 만나지 않겠다고 약속한 장미애는 강수를 다시는 부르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결국 마지막으로 밥 한 끼는 해주겠다며 강수를 불렀습니다. 아마 범수로부터 강수는 엄마가 누군지 들었을 것 같아요. 그 사실을 알게 된 독고탁. 억누르던 분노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네가 왜 여길 와 있냐? 장미애는 놀라며 자리에서 일어나고 강수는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내가 불렀어요. 오늘 하루만 밥 한 번만 먹으라고. 나랑 약속한 거 벌써 잊었어? 내가 눈 감아준다고 했잖아. 하며 폭발하며 쏟아내는 독고탁의 말에 그 자리에 세리까지 듣게 되고 또다시 상처를 받습니다. 무너진 신뢰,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진실 앞에서 이 가족은 과연 어디로 흘러갈까요?